피곤해 죽겠는데, 아파 죽겠는데 세종이 왜 그 고심참담하게 새로운 문자를 만들려고 했을까? 그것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혁명입니다. 산업혁명보다도 더한 문자혁명을 세종은 훈민정음을 만들기 수십 년 전부터, 제 생각에는 15년 전부터 저는 세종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차근차근 인재를 키우고 자료를 모으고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단초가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삼강행실도입니다. 김화라는 그 경상도에 있는 한 친구가 아버지를 때려 죽이는 사건이 벌어집니다. 세종은 단 한 명의 공신도 없습니다. 아버지가 다 했으니까. 아버지가 손에 피를 묻히면서 정리를 다 하셨어요. 세종은 세종대에 살인사건이 안 일어납니다. 근데 살인사건이 김화로부터 일어나서 어떻게 백성들에게 윤리와 도덕과 충과 효를 가르쳐야 되느냐. 한자 가지고 안 되지 않습니까? 고민을 해가지고 만든 게 그림 언어입니다. 삼강행실도죠. 글이 아닌, 한자가 아닌, 한자를 잘 배우고 있는 관리들이 무식한 백성들에게 그림으로나마 설명을 해줘라. 효도를 잘 해야 되고 나라에 충성을 해야 되고 이런 얘기들이 오고 있습니다. 하니까 세종이 딱 열흘 정도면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발언을 세우죠. 이 발언은 대단히 위대한 발언입니다.